자, 요지 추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when절에 두 개가 묶였네요. When you are suppressed. 자, suppress는 억압하다란 뜻이야. 그럼 여기서 억압받다란 뜻이지. 그래서 당신이 억압받을 때 감정적으로. 자, 그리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할 때. Against니까 뭐뭐를 거슬러서란 뜻이죠. 당신의 의지를 거슬러서 무언가를 해야 할 때 당신의 스트레스는 집어삼킬 것입니다. 당신을. 자, 무엇보다도 빠르게 당신이 숫자 3까지 세는 그 시간보다도 빠르게. 그래서 3초도 되지 않는 시간에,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시간에 당신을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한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자, have a hard tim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표현이지. 그래서 당신은 no라고 얘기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 no matter what 주어 동사네요. 자, 우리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주어가 무엇을 뭐뭐 할지라도 란 뜻이고 whatever로 바꿀 수 있죠. 그럼 누군가가 당신에게 무엇을 요청하든지 간에 그리고 no matter how는 얼마나라고 하지. 그래서 얼마나 많은 불편함을 그것이 당신에게 부여할지라도. 그러니까 상대방의 요청이 얘기하는 거야. 상대방의 요청 it은. 상대방의 요청이 당신을 얼마나 불편하게 할지라도, 아무리 불편하게 할지라도 당신은 한다. 그들이 요청한 것을. 이것은 건강한 방식이 아니다. 살아가는데. 이렇게 끊어지죠. 왜냐하면 by saying yes. 자, by ing 이렇게 끊어지죠. 항상 yes라고 함으로써 당신은 쌓아가는 것이기 때문이다. 불편한 감정을. 당신은 what will happen in time. 조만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는가? You will resent야. 그럼 당신은 분개하게 된다. 그 사람에게. 당신이 느끼기에 당신이 no라고 얘기할 수 없는 사람에게. 왜냐하면 당신은 더 이상이란 뜻이지 컨트롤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인생을. 자, control of 1번 묶인 거고 또 control of 2번 묶인 거야. 그리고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에 대한 통제도 없고 당신의 인생에 대한 통제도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당신은 다른 누군가에게 allow to 동사원형 묶이죠. 당신의 인생에 대한 통제권을 넘겨주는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분노하게 될 거고 억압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 1번이 답이 되겠죠. 거절을 못하고 삶의 통제권을 잃으면 스트레스가 생긴다. 여기 지금 no라고 얘기하지 못하고 자, 여기 have a hard time saying no. 그다음에 통제권을 잃으면 여기 no longer have control. 그리고 스트레스가 생긴다. 스트레스가 너를 집어삼킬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